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은 아, 토담다육이지만 제라늄 꽃 한 가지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튤립형 꽃이라고 하는데요. 수줍게 오므리고 있는 이 꽃은 레드판도라라고 하는 종류의 제라늄 꽃입니다. 음, 제가 삽목이 정말 제라늄은 삽목이 되게 어렵다고 느꼈는데 처음으로 몇 가지 성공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이렇게 삽목이 잘 되었습니다. 음, 그냥 뭐 공부했으면은 공부하고 했으면은 잘 안 됐을 텐데 음, 유튜브에서 나온 방법대로 잘 찾아보고 따라했더니 이렇게 삽목 성공이 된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전에는 삽목을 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살려내지 못하고 그런 경험이 있어서 어, 삽목은 엄두를 내지 못했었는데 이렇게 잘 된 거 보니까 음, 레드 판도라가 조금 쉬운 꽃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어, 다른 꽃들에 비해서 좀 씩씩하게 잘 풍성하게 잎들이 잘 자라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어쨌든 이렇게 예쁜 꽃이 어, 자그마한 몸에서 꽃을 보여주어서 이렇게 음, 휴대폰 영상을 어, 이렇게 들이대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렇게 예쁜 꽃 오늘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음, 다육 대신 레드 판도라라고 하는 제라늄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. 어, 토요일 오후 오늘도 음, 유익하게 좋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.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토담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